지금 내 마음은 고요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이른 새벽 고요함 속에 자연의 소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풀벌레 소리, 새소리가 아침을 열어줍니다. 분별하지 않고 바르게 바라봅니다. 새벽의 고요 속에 이른 새벽 고요함이 물결치듯 자연의 숨결이 나를 어루만지니 청정한 마음의 바다에 일체의 소리가 잔잔히 흘러드네. 풀벌레 소리, 새소리 은은하게 아침의 문을 살며시 열어주니 구름이 지나도 산은 변하지 않듯 고요한 마음은 늘 그 자리에. 고요한 마음에 세상을 담아내며 분별의 경계를 넘어선 시선으로 연꽃이 흙 속에 피어나듯 진리는 모든 곳에 숨어 있네. 새벽빛에 녹아드는 이 마음은 맑은 시내처럼 흘러가고 바람 없는 호수에 달이 잠기듯 마음의 고요는 세상을 품는다. 고요히 깨어나는 아침의 빛처럼 내 마음도 고요히 빛나니 본래의 자리가 드러나면 모든 것이 그 안에서 춤추리라. 분별을 버리고 바라보는 이 순간 삶의 진리가 고요히 스며들며 마음의 거울이 맑아지면 세상의 모든 빛이 그대로 비치리라. 오늘도 그 빛을 마음에 비추어 봅니다.